네, 고칼의 제주팟 이슈 인터뷰. 오늘은 정의당 제주도당 위원장 맡고 계시고 이번 선거 진두지휘하신 고은실 도의원 찾아와 봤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저는 라디오식으로 하다가 저희가 또 이제 또 유튜브가 또 워낙 대세다 보니까 안 하려고 안 하려고 제가 해봤습니다만 이 대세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오늘 또 제가 사전에 좀 약간 인폼을 드리고 우리 나름대로 좀 옷도 좀 챙겨 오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이렇게 좀 배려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좀 약간 생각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선뜻 카메라 앞에 좀 서주신 거 일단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뭐 이번 지방선거 뭐 개인의 선거도 뛰셨고 또 거기 또 정의당 제주도당 위원장으로서 어쨌든 전체적인 선거도 이렇게 진두지휘하고 하셨는데 전반적인 소회 좀 한번 좀 들어봤으면 합니다.
예. 좀 <laughs> 참패였다라는 이 무게감에서 좀 벗어날 수 없는 선거였지 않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좀 의미 있는 득표율이 좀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이고, 저 개인적으로 지역구 선거에서는 굉장히 즐기는 선거였다라는 생각, 굉장히 즐거운 선거를 했었고, 또, 아, 이래서 지역구 나가나?
예.
뭐 이런, 좀, 예, 예, 즐겁고, 아, 그 반응에 따라서, 그, 왜 느껴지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낙선은 하셨지만 뭔가 즐거움을 느끼셨다. 예, 예.
그래서, 아, 비례 때와는 굉장히 다른,
지역 활동에서, 그러니까 지역 선거운동 활동에서 느껴지는 그 특유의 에너지가 있군요, 또.
예, 아, 그래서 저는 굉장히 새로운 경험을 했었고, 아, 이래서 지역구 후보로 나가려고 하나 보다라는 게 느껴졌고, 굉장히 재미있는 선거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아하. 재미있는 선거를 한 것 같다.
음, 음,
하지만 결과는 좀 약간 그렇긴 하지만 좀 그래도 나름대로 과정 과정마다 재미가 있었고 의미 있는 결과도 나왔다.
음, 네, 네네.
네. 굉장히 좀 긍정적인 마인드가 좀 많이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근데 뭐 사실 그렇습니다. 지난 지방선거 때는 어느 정도 이제 뭐 우리 정당 득표율을 통해 가지고 또 우리 의원님께서 또 이렇게 11대 도의회 원내에 진입하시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뭐 5% 기준을 넘기기는 했습니다만은 뭐 양당 체제가 워낙 공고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지난 지방선거에 비해서 정당 득표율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정의당 입장에서는 왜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보시는지.
예, 뭐, 지난 지방선거에 제가 그러니까 11.8%가 넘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6.1%가 나왔는데 8년 전 제가 처음으로 이제 비례 출마할 때하고 똑같이 지지율이 나왔어요.
네네.
그때도 6.1%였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8년 전으로 회귀를 했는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양당이 너무 치받쳤잖아요.
예, 예.
1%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어요. 그러니까 도지사의 지지율보다 더 이상한 결과가 나왔죠.
음,
정당 지지율은 참 이게 뭐지? 교차 투표했나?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네, 그런 것처럼 지지율이 이렇게 되다 보니 당연히 비례선거는 그 0.
음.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몇 프로의 싸움이에요, 실은. 저희 같은 이제 소수 정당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나머지 소수점 가지고 싸우는, 한 자리 가지고 싸우는 그건데 거기에서 밀려난 거죠.
그렇죠. 예.
저희가 한 6.5%면 당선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그래서 결코 저희는 떨어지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지난 8년 전에는 저희가 1%대가 안 나왔는데 6.1% 나와서 떨어지긴 했지만 이번에는 마지막 개가 4.6%, 4% 이렇게 나왔어요.
음, 예. 음,
그래서 이번 비례는 분명히 한 석이 들어간다. 저희도 장담을 했었고 반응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예, 예.
근데 결과상으로 봤을 때는 이런 결과가 나와서 어떤 면에서 보면 도민들께서 그동안 진보정당 정당에 대한 실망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심판하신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사실 뭐 정의당이 뭐 진보 정치를 대표라 하는 유일한 세력도 아니고 뭐 사실 뭐 여러 정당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쨌든 11대 도의회를 비롯해서 지금 국회 원내도 있고 나름대로 진보 정당을 앞에서 선도하는 입장에서는 좀 약간 이번에 책임을 좀 느끼는 결과가 좀 나왔다.
음, 음, 예,
예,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군요.
예, 그래서 저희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평가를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디까지 평가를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좀 깊긴 합니다.
음. 근데 뭐 어쨌든 뭐 선거는 이번에 사실 16년 만에 처음으로 진보 정치의 도의회 입성 좌절이라는 좀 약간 뼈아픈 결과가 있긴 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서두에 말씀해 주셨지만 나름대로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정의당의 새로운 가능성이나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던 부분도 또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지금 전국적으로 봤을 때 저희 제주도당, 정의당 제주도당에 대한 그 지지율이 그렇게 막 낮지 않거든요. 그 기존에도 제주도당의 지지율이 전국에서 뭐 1, 2위를 했었는데 이번도 뭐 아마 전남, 전북, 그다음 제주도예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저희 박건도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번 청년 후보로 나왔는데 굉장히 약진했다고.
아, 그렇죠. 네. 40% 득표를 했죠.
네, 저희도 그렇게까지 지지율이 나올지는 몰랐는데 좀 아쉽기도 하고 <laughs> 좀 더 가능성이 있었을 건데 좀 더 노력했으면 혹시나 의회 입성이 가능했었을까?
음, 네. 그렇습니다. 후보가 노력했으면 아니면 도당이 노력을 했으면, 예.
아닙니다. 그러니까 후보는 충분히 11월 달부터 선거운동을 시작을 했거든요.
예, 예. 음,
굉장히 오랫동안 선거운동을 했고 굉장히 열심히 했었고 이제 저희가 패배의 원인이 후보는 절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도당에서 좀 서포트를 좀 더 해줬으면 결과가 좀 달라졌을 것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예, 예. 중앙당에서 어쨌든 대선 이후에 바로 치러지는 선거잖아요.
예. 지방선거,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선의 결과에 따른 어떤 결과이지 않나라고 저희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대선의 영향을 받은 이번 뭐 사실 이번 대선이 굉장히 좀 정의당으로서 물론 당선과는 별개로 굉장히 뼈아픈 선거였죠.
네, 네. 그렇죠.
예, 예.
저희가 뭐 전국적으로 뭐 2점 몇 프로 이 정도 나올 정도여서 이 이후에 지방선거에 영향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뼈 때릴지는 저희도 <laughs> 몰랐고.
음. 아, 이렇게 뼈 때릴 줄은 몰랐다. 아, 어떤 말씀이신지 정말 지금 얘기 듣고 이렇게 표정만 듣고 있는데도 이게 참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사실 뭐 그렇습니다. 이게 뭐 참, 이게 뭐 정의당만의 책임이다. 어떤 중앙당과 또 연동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이게 사실 항상 보면은 이제 좀 약간 녹색당하고 좀 약간 비교가 되는 그런 상황이 좀 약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녹색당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번에 그 녹색당 역시 지난 선거와 비교해갔을 때 좋은 결과를 내진 못했습니다만은 어쨌든 두 번 연속이나 도지사 후보를 냈고 어쨌든 굉장히 나름대로 지역 정당으로서의 뭔가 이미지를 각인시켰는데 우리 정의당이 2012년 창당을 했거든요.
음, 음, 음,
창당 이후에 한 번도 도지사 후보를 내지를 못했습니다. 그에 대해서도 좀 약간 도민들에게 좀 진보 정치의 어떤 뿌리 내리기를 희망하는 도민들에게도 뭔가 좀 책임 있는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저도 어쨌든 현직 도의원이기도 하고 지방선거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도지사 후보를 내야 된다는 거에 저희도 다 이제 합의가 됐었고, 이번엔 반드시 도지사 후보를 내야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예.
아, 내부적으로 합의가 있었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합의가 있었는데 막상 이제 도지사 후보를 내려고 이제 하는 과정에서 이게 지금 후보군에 이제 고병수 전 도당위원장인가?
그렇죠.
그러니까 저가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지난 비례 선거운동 하면서 저희도 뼈저리게 도지사 후보 없음에 대한
음, 음,
안타까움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여러 그 정황들이 있어서, 정황이라기보다는 어떤 개인적 사정이라고 하기에는 좀 <laughs> 죄송하지만 그런 사안들이 있어서 도지사 후보에 갈 수 없는 것들이 분명히 있었고요.
예, 예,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또 하나는 지금 선거 결과를 놓고 말씀드릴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도의원 한 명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는 비례는 당연히 당선될 거라고 하고 있었고, 그러면 전략적으로 도의원 한 명을 더 내자, 이런 목표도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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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당선 가능성이 있겠다고 판단을 했었고, 어쨌든 제가 이제 제 지역구를 이제 결정을 하면서의 생각은 아라동이 분구로 되고 좀 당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희 도당에서 판단을 했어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도지사 후보보다는 어쨌든 지역구 한 명을 더 당선시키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하는 의견들이 모아져서 도지사 후보는 아마
음, 음.
제가 접었죠. <laughs>
아하, 그러셨군요. 예. 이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사실 그 뭐 일단은 우리 후보, 그러니까 위원장님 자체가 좀 원래 장애도 있으시고 또 이번에 사실 컨디션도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정말 진짜 당을 위해서
<laughs> 그거 어떻게 아셨습니까?
당을 위한 구국의 자세로 이렇게 제가 지역 선거를 뛴 걸로 뭐 저희 이거 나름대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아까 이제 잠깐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고병수 전 위원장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사실 이번 선거 지방선거 초반만 하더라도 이제 그 무소속 박찬식 후보하고 뭐 단일화 논의를 한다라고 이렇게 뭐 만났던 사진도 이렇게 뭐 언론상에 보도가 됐고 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지금 뭐 오영훈 당선인입니다만은 오영훈 당시 이제 더불어민주당 도지사 후보의 후원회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버렸습니다.
<laughs>
더구나 박건도 후보의 후원회장이기도 하면서
맞습니다.
많은 도민들, 특히 이제 진보 정치의 어떤 이 기대를 걸고 있었던 분들이 이번에 나름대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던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겁니까? 도당에서.
예.
뭐 좀 설명하시기 어려우시겠지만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니까.
어쨌든 도지사 후보 얘기가 나오면서 제주가치의 이제 박찬식 후보가 먼저 도지사 후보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진보 그 블럭 내에 단일화 얘기가 끊임없이 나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아시겠지만 그래서 저희 모여보기도 하고 했는데 이제 저희는 공당인 입장인 거고 제주가치는 시민사회 단체인 거죠.
예, 예. 그렇죠. 정치적 결사체가 아니죠. 정당이 아니죠.
예, 정당이 아니어서 그 단일화에 대한 어떤 문제점이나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당내에서는 나오고 있었는데 당과 소통하지 않고 단일화 사진이 나간 부분에서부터 좀 어려워졌었다.
네네. 음, 그 사진 자체가 당하고 아무런 협의가 없는 그냥 개인적인 결정으로 이렇게 만남이 이루어졌던 것이군요. 그러면.
네네. 그래서 어쨌든 저희 제주도당에서 유일하게 국회의원 후보였었기도 하고, 그러니까 또 어쨌든 어떤 제주도당이 성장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신 분이기도 하고, 저희 당에서는 굉장히 소중한 인재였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 지켜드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고, 또 아마 지지해 주시는 분들에 대한 실망감도 굉장히 컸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음,
그래서 어쨌든 그 이후에 당에서는 어쨌든 논의를 좀 하시자, 당하고 소통하시자라고 저희는 말씀을 드렸고, 그런 부분에서 좀 어떤 좀 섭섭함이 있었나?
음,
그건 잘 모르겠고, 어쨌든 그 이후에 탈당을 하셨어요.
음, 예, 예, 예.
탈당을 하셨고, 갑자기 언론을 통해서
음,
<laughs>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도 굉장히 충격이었고, 저희뿐만이 아니고 아마 멘붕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또 그 언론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중앙당의 도지사 후보 공심위 서류도 냈었기도 하죠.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로서는 정말 <laughs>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선거 과정에서도 아마 많이 나왔을 거고, 박건도 후보는 더 충격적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예.
아하. 예, 예, 예. 후원회장이셨으니까.
그리고 저희도 끝나서도 그런 얘기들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안타깝기도 하고, 좀 더 소통했으면 좋았을 건데 소통하지 못한 저희의 책임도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음. 단지 이게 의사소통의 문제로 사실 정의당이 지난 몇 년 동안 그렇게 키워왔던 어떤 뭐 정치적 자산이 한 번의 의사소통에 좀 약간 오류로 이게 나갔다는 게 좀 약간 이해가 되지 않는데, 뭐 일부에서는 개인적인 정치적 욕심이 있었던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본인의 판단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저희 자산이니 굉장히 지켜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예,
그럼에도 함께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속상하고 또 안타까운 것도 있고 또 차기 우리 인재풀에서 어쨌든 이게 한 분이 좀 나가는 부분은 저희 당으로서는 굉장히
예, 예. 음, 그러게 말입니다.
손해라면 손해고 아니면은 좀 그 위축되는 부분도 없잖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도 저희도 이제 당에서는 좀 섭섭함이 아직도 많이 많다.
음, 음, 이게 좀 준비된 질문은 아닌데요. 사실 정의당을 보면 예전에 그 제주에서 그 박건도 후보 그 지역구에서 예전에 활동하신 예, 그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좀 약간 인지도도 좀 어느 정도 알려지고 지역에서 활동을 하면서 어느 정도 성장이 되면 그때 좀 더 크게 쓸 수 있는 그런 지역 당의 정치적 인재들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제가 외부에서 보는 시선이라서 좀 약간 깊은 이해가 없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연결성이 계속 없다 이런 분석들이 많습니다.
김대원님, 네네. 그러니까 뭐 저도 뭐 이제 2014년도에 입당을 해서 지금까지 오고 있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게 소진감이 많긴 합니다. 진보 정당에 요구하는 것들은 많고 또 이제 그러니까 눈높이도 굉장히 이제는 정치적으로 어떤 눈높이들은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일반 대중들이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소수 정당이고 인력이 없다 보니 다 대응하지 못하는 어떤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굉장히 소진 많이 되기도 하고 뭐 그렇다고 뭐 막 삶이 막 나아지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또 제가 이제 의회에서 4년 활동을 하면서 보더라도 진보정당 의원 한 명이 할 수 있는 것들은 많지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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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소진되는데 이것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인력은 자꾸 이제 줄어드는 상황이지 않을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게 좀 이제 내려놔지고 이런 부분들이 없잖아 있다.
아, 너무 안타깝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도 이제 저희 이제 선거 끝나서 중앙당에서 저희 그 지도부가 총사퇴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비대위가 꾸려질 건데, 그러면 다시 그 지역의 그 도당위원장이든 지도부가 다 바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다시 나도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 좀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예, 예. 음, 번아웃이 오셨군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 아마 그전 위원장님들께서도 좀 그러신 것이 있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또 우리가 그 역대 위원장님을 이렇게 잘 내세우고 뭐 이런 역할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도 없잖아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좀 이게 어떤 선거를 통해서든 뭐든 이게 성과가 있어가면 사람들이 막 흥이 나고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는데 이게 패배하다 보면 이게 점점 이제 사람들은 이제 네, 예, 그러지 못한 것도 하나의 이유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성공의 경험이 있어야 되는데, 예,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정의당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튼 선거 이후에 많은 좀 고민이 좀 예, 필요할 것이라고 보고요.
음.
그 이번에 정의당 말고도 녹색당이라든가 뭐.